저희가 숨겨놨어요. 네, 제가 그거를 지금 이게 뭐가 뭘까요? <laughs> 와! 감사합니다. 네, 바로 현금 시상 저희가 이 자리에서 드릴 건데요. 받고 싶으신 분 계신가요? 다음 도전자 계신가요? 네. 네, 다 받고 싶으시죠? 네, 저도 받고 싶습니다. 네, 이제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근데 저희가 시상에 앞서서 꼭 당부해주고 싶은 말, 말씀이, 말씀이 있는데, 이게 아무래도 내가 열심히 했지만 원하는 결과가 안 나올 수도 있고 좀 속상한 결과가 나올 수도 있어요. 근데 저희가 어쨌든 컴퓨터가 아니라 어, 정말 이 많은 분들이 정말 눈으로 다 열심히 하시는 분들 눈바디로 가장 많이 저희가 시상 기준을 봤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들 가운데서도 조금 속상하더라도 오늘은 예, 축하를 마음껏 해주는 만큼 팔살이 빠질 거예요, 여러분. <laughs> 네, 아시겠죠? 네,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삼 등 외치면 앞으로 무대 위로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삼 등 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 더 세게 더 세게 삼 등 짜잔 권지혜님, 박우채님, 장명수님 올라와 주세요. 네, 무대 위로 빠르게 가벼운 만큼 빨리 뛰어오셔야 돼요. 박우채님 더 빠르게 더 빠르게. 장명수님, 네, 아직 너무 늦어요. 더 빨리 올라오세요. 네. 네네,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 일단은 제가 네, 뭐 들어보기 앞서서 이게 가장 중요하지 않습니까? 네, 네, 박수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제가 이분들 그냥 짧게, 완전 짧게 제가 스피치를 좀 들어보고 싶은데요. 일단 박우채님 같은 경우에는 엄마가 해다방을 한 거 보고서는 칠 일 동안 엄마가 저렇게 자극, 저렇게 많이 빠졌다고 자극을 받아서 이번에 도전하신 아드님이라고 합니다. 네, 도전하시면서 어떤 게 가장 힘들었는지 한번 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처음으로 해다방 어머니 따라 참여하게 된 박우채라고 합니다. 어, 사실 제 인생에 있어서 먹는 게 너무 즐거운 행복이었고요. 근데 그런 어머니도 같은 행복을 누리고 있었는데 어머니께서 이제 살을 빼시는 걸 보고 굉장히 충격을 받았습니다. 어, 같이 이제 먹고 즐거움을 느끼고 있었는데 저희 이제 든든한 아군이 사라진 느낌이었고요. 근데 이제 그러다 보니까 저도 이제 건강 측면에 있어서 빼야겠다고 느꼈고 하다 보니까 정말 되더라고요. 그래서 와, 정말 이게 놀랐습니다. 놀랐고 어, 여기서 끝나지 않고 앞으로 더 빼고 다시 이 자리에 서고 싶습니다.
다음 해다방 도전!
도전이죠.
아, 네, 좋습니다. 네, 그리고 장명수님 같은 경우에는 해다방 삼 월에도 도전하셨는데 이번에도 도전하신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번이랑 이번이랑 뭐 안 힘드셨어요? 네, 더 뭔가 달라지신 점이 있다면 한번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천안에서 지금 사업하고 있는 장명수라고 합니다.
제가 다이어트를 이제 많이 해봤는데 항상 실패했었고 제가 그러다가 몸무게가 백 킬로그램까지 쪘었거든요. 그러다가 삼월 달에 참여했고 이번은 또 참여해서 총 십이 킬로그램 정도가 감량을 했습니다. 그래서 좀 삶이 많이 바뀌기도 했고 좀 진짜 즐겁게 하고 있고 음, 이걸 통해서 좀 저만의 좀 제이의 인생을 살고 있는 기분인 것 같습니다. 오월 달도 참여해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옆으로 모셔주시고요. 네, 다음은 바로 이 등, 이 등, 이 등은 두 명, 두 명인데 일단 한 명 한 명 제가 네, 시상, 어, 보여드릴 텐데요. 이 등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한 번 더 두구두구두구. 네, 김은선님, 그리고 한 명 더 이상희님, 이쪽으로 올라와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빠르게 올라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 앞에 계셨네요. 아, 깃털처럼 가볍게 올라오시고 계세요. 너무 많이 빼셔가지고 날아가실 것 같아요. <laughs> 네, 일단은 현금 시상 먼저 해드리겠습니다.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이상희님 같은 경우에는 여기 눈마디 여러분들 다 보이시죠? 저 같으면 솔직히 안 빼요. before 보면 저 안, 다이어트 안 해요. 그런데 사실 이런 몸들이 더 살을 빼기가 힘든 거 여러분들 아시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칠 일 동안, 단 칠 일 동안 정말 인증도 열심히 하시고 저희가 주는 미션도 다 열심히 하시면서 이렇게 이뤄내셨는데, 네, 이렇게 굳이 동기, 이렇게 도전하신 이유가 저는 사실 궁금하거든요. 네, 어떤 것들을 위해서 도전했는지 짧게 어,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네. 필라테스 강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이제 아이 낳고 셀룰라이트가 너무 많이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간헐적 단식을 하고 다시 입이 터지고 이게 반복이 되다 보니까 살이 이제 여기 봐서도 근육은 있는데 겉에 울퉁불퉁한 셀룰라이트가 되게 많았어요. 근데 해다방을 하면 이제 독소를 빼는 다이어트라서 당연히 그 셀룰라이트가 걷어질 걸 예상을 했고, 그래서 사실 이렇게 노출되는 사진을 <laughs> 내면 안 되는데 일부러 저 셀룰라이트 없어진 거 보여드릴 거라는 믿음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뒷모습 저렇게 찍어가지고 제가 제출을 한 상태였고, 제 믿음대로 그대로 끝나고 나니까 정말 셀룰라이트만 기름처럼 이렇게 싹 걷어지는 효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운동량이 원래 있는 상태였기 때문에 안에 숨겨졌던 근육이 나타나면서 이런 몸이 될 수 있었고, 해다방 하시기 전에 한 달 전부터 조금 근력 운동을 하고 난 뒤에 해다방으로 이렇게 걷어내면은 충분히 저처럼 몸이 보여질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laughs>
네, 해다방 전에 꿀팁까지 이렇게 다 노하우를 공유해 주시면서 네, 이 등 스피치를 하셨는데 다시 한번 이분들한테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그리고 네, 대망의 일 위죠. 일 위 정말 지금 이 위까지만 봤는데도 이 정도면 일 위는 대체 어느 정도야? 이미 너무 궁금하시죠? 다시 한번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두구두구두구두구.
네, 더 크게 두구두구두구! 네, 일 등 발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많이 쳐주세요. 일 등 짜잔! 김유리님! 축하드립니다. 어디 계신가요? 네, 나와주세요. 네, 나와주세요. 더, 더, 더 가뿐하게, 더 가뿐하게. 어, 좋습니다. 네, 일단, 네, 현금 시상 먼저 제가 해드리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만 원, 오십만 원. 네, 이쪽으로, 가운데로. 네, 이쪽으로 다 조금씩만, 우리가 너무 여기 탑 셰프 가리고 있어. 그죠? 네, 가운데로 오시고, 네, 일 등 오십만 원 전달할 때 다시 한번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네, 김유리님 같은 경우에는 네, 이제 하시면서 힘드셨던 것, 또 그리고 칠 일 동안 내가 원하는 몸을 조금 그래도 나아가는 과정에서 앞으로 어떤 도전하고 있고 또 목표가 어떤지 네, 하시고 싶은 말씀을 하세요. 네.
저는 제가 일 등을 할 줄 정말 몰라가지고 저는 해봤자 한 이, 삼 등 할 줄 알고 사실 다른 분들이 너무 열심히 해주셔서 정말 아, 나는 삼 등만 해도 정말 감사하겠다 하고 올라왔는데 네, 감사하게도 일 등을 주셔서 <laughs> 너무너무 떨리는데 어, 저 같은 경우엔 또 삼월 해다방에 참여를 했었는데요. 삼 일 딱 하고 너무 힘들어서 포기를 했었습니다, 사실. 그래서 아, 또 나는 이 일주일조차 버티지 못하고 포기를 해서 아, 난 다이어트를 진짜 못하려나 보다 하고 네, 그래도 주스라도 좀 꾸준히 마시고 했었는데 마지막 날에 생각했던 것보다 인바디 변화가 조금 크게 나타났어서 어, 정말 다시는 해다방을 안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laughs> 한 번만 더 해볼까를 하고 시상식을 봤는데 사실 정말 전혀 모르는 분이었지만 저는 양석원님 결과를 보고 <laughs> 의지를 많이 가지고 동기부여를 얻었던 것 같아요. 딱 일주일만 더 해보고 나도 당당하게 얘기를 해보고 싶다 해서 정말 열심히 했고 몸이 워낙 안 좋아서 리스토레이트 먹고 많이 토했고 <laughs> 정말 울렁거려서 회사에서 쓰러지기도 했고 했었는데 하고 나니까 몸이 정말 가벼워졌고 건강해졌고 아픈 게 정말 많이 사라져서 저는 앞으로 해다방을 다시는 안 할 거라고 했던 저는 앞으로 해다방으로 열심히 피엠 사업을 전개해 나갈 <laughs> 예정입니다.
네, 아까 일 등 하셨던 양서원 사장님의 이 피켓 수여가 있겠습니다. 네, 막간 수여 아니고 피켓 수여. 네, 여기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해주세요. <laughs> 박수 부탁드릴게요. 네, 기념사진, 네, 삼월 일 등과 사월 일 등의 기념사진. 네네. 여기.